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아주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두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이 모양에서 여러분 이곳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끊어가게 되면 백이 지금처럼 이렇게 나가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흑이 결국엔 이곳을 끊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백이 뒷수를 때리게 되면 흑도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이곳은 안타깝게도 패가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끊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에요. 그럼 가만히 끊어가는 수 역시 마찬가지로 백이 이렇게 두는 순간 패가 되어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흑이 끊어가는 수가 제일 먼저 떠오르셨을 텐데 이곳이 정답이 아니에요. 끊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을 잡는 유일한 방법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에서 단수를 치는 수가 정답이 되는데요. 백은 지금 여기 있는 백 두 점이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연결을 해야 됩니다. 자, 이곳 연결했을 때 흑이 중요해요. 여러분, 여기서 어떤 수가 보이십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연결하는 수가 보이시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연결했다가는 백도 지금처럼 단수를 쳐요. 그러면 여기 있는 흑돌을 이용해서 지금처럼 때려냅니다. 그럼 백도 이곳을 때려서 마치 후절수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여러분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면 어떻습니까? 이곳은 아쉽지만 패가 되어서 실패가 됩니다. 지금 패 없이 잡는 수순을 깜빡하고 지나쳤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흑이 과연 어떠한 수를 생략했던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가만히 연결하기가 너무 쉬운데요. 그런 수순이 아니라 지금처럼 이곳에서 먼저 단수 치는 수를 꼭 여러분들이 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백돌이 지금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있는 돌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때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가만히 연결을 하는 순간 백이 이곳을 들어올 수가 없죠. 자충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두 번째 문제, 더욱더 재미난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인데요. 역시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딱 봐서는 왠지 쉬울 것 같이 보이기는 하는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되는 것일까요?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형태에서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 제일 먼저 떠오르실 거예요. 그러면 백이 연결을 합니다. 그럼 마치 이곳을 끼워가는 순간 백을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요. 백이 때려요. 흑도 연결해야 되겠죠? 지금처럼 두게 되면 백이 너무 쉽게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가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번엔 여기서 단수 치는 수가 또 떠오르실 텐데요. 이 수는 연결을 합니다. 이곳을 두면 끊겨서 백이 살겠죠? 그렇다고 이런 곳을 두더라도 백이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역시나 흑이 잡혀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단수 치는 수 한눈에 보였지만 이 수순이 모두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번에 이곳 찔러가는 수가 왠지 정답처럼 보이기는 하는데요. 이 수는 백이 막아요. 흑이 이곳에서 둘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왠지 성립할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백이 여기서 단수를 치고요. 먹으면 뒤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이것은 착수금지 원리를 이용해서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가만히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백이 차단을 했다. 그러면 어떤 수가 있습니까? 여기서 단수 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연결을 할 수가 없어요. 모두 잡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뒀을 때 백이 이곳으로 가는 건 너무 쉽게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조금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요. 여기선 어떠한 수가 보이십니까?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좋겠죠. 백이 먹으면 지금처럼 먹여치기를 하는 순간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